자, 친구들.
뭔 친구들.
여러분, 이제 밥 먹고.
야, 누나 뒤 도망간다고.
옷을 갈아입고 영화관에 가는 중입니다.
주영아, 영화관 어느 영화관 가지?
바로 주제는 바로 소방관입니다.
아니. 아, 야, 제목 말고 영화관.
소방관.
C
C D
C G B. 뭔 소리야? 뭐 영화관 하나 만들었네.
<laughs> 자, 영화 제조는?
주영아, 오늘 영화는 뭐 제목이 뭐라 했지?
제목은 소방관이 바로 바로 소방관입니다.
응. 응, 소방관.
아, 잠깐만.
너네 되게 감동적인 실화라고.
아, 선생님, 엄마, 이거
아, 좀 얘기 좀 하자. 야, 가만있어 봐. 실화로 만들어진
자,
영화인데 소방관이래.
빨
어, 누구야? 아, 이거 0705는 이상한 분.
이상한 사람, 이상한 사람.
그래서 너네한테 유익이 될 것 같아서.
자, 그래.
소방관 아저씨가 우리를 위해 얼마나 이렇게 애쓰고 생명을 그렇지, 그렇지.
뭐 불을 꺼주고.
불 꺼준대.
감동입니다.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서도 우리
감동 이야기입니다. 함께
일반인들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위험을 무릅쓰고
엄마 아니 카메라 보고
열심히 일하시는 걸 주영아, 네가 보고 아, 소방 아저씨들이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애쓰시고 힘들게 일하시는구나 하고 주영이가 좀 많이 배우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자,
알겠죠? 자, 오랜만에 영화 보니까 마음이 설레 어때요?
자, 친구들, 여러분, 여러분, 아니,
야, 오랜만에 영화 보니까 어때?
아니, 내려.
어, 내려요 해. 정말.
내려.
야, 엄마도 공손 손잡이.
손잡이 줘. 줘. 손잡이.
핸들이다.
핸들, 핸들, 핸들.
핸들. 엄마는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직진코스에
왜 자꾸 바이해?
바이가 아니고 이제 아는 척하는 거지.
바이 바이 해.
자, CGV로
지금 바이 하고. 자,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거 근데 후기 보니까 너무 감동적이고 다 울었다고 하던데.
잠깐만. 오, 여러분, 여러분,
주영아, 너 거기 가서 펑펑 우는 거 아닌가?
제목이 이제 좀 감동 이야기입니다. 팡팡 울고.
소방관 아저씨 이야기. 실제로 있었던 일이래, 주영아.
자, 너무 감동 이야기.
불이 나면 얼마나 위험하고.
아, 그만해요.
<laughs> 야, 소방차 지나가는 거 봤지?
그만해요. 자,
불 나면 몇 번으로 전화해야 돼, 주영아?
119.
오, 학교에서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야! 내가 알고 있었어.
아, 진짜 대단한데, 와.
자, 여러분.
맞아. 자, 유형.
지금 신호등 딱 멈추고 있습니다.
그래, 멈췄는데 우리 또 저기 도착하면 또 찍자.
뭐 누나 부를 거 없다. 자, 짜잔.
자, 여러분, 여광은
<laughs> 됐거든. 보여? 안 보이는데. 이제 조금 보인다. 영화관 왔어요.
영화 맞습니다.
재밌게 볼게요.
영화 잡았습니다.
주영 오늘 영화 어땠어?
영화 잡았습니다.
오늘 어땠는데?
몰라.
응?
몰라.
몰라? 어땠어?
모르겠다고.
모르겠어. 주영 어땠다고? 영화 보니까 어땠어? 내용이 어땠어?
모른다고 했잖아.
몰라?
모른다고 했잖아.
자, 1번 재밌었다. 2번 기뻤다. 3번 괴로웠다. 4번 슬펐다.
몰라.
어땠는데? 주영 소방관 아저씨가 우리 위해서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봐봐. 야, 니는 이렇게 감동적인 걸 보고 배고프다라고 <laughs> 얘기할 수가 있나? 엄마랑 누나랑 운다고 정신없는데.
엄마,
너무 감동적이잖아.
외국편 다시 풀어줘.
뭐 예고편 다시 봐. 영화 다 봤는데. 소방관 아저씨한테 하고, 주영아, 소방관 아저씨한테 하고 싶은 말.
알았어, 다. 몰라.
어때? 우리 위해서 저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불 꺼주시는데 어때?
몰라.
감사해, 안 감사해? 소방관 아저씨 감사합니다.
그냥 가.
감사합니다.